할렐루야! 제삼십이 차 요한계시록 사경회에 오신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강의 시작에 앞서 복음성가 칠 장 부르시겠습니다. 복음성가 칠 장입니다. 네, 신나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을 연구하는 성도들이여,
계시록을 연구하는 성도들이여, 계시록의 십 대 제목 알아봅시다. 일 장에는 서론 말씀 주님의 환상, 이, 삼 장은 일곱 통의 주님의 편지, 사 장에선 천상 낙원 본부를 보고, 오 장부터 팔 장 육 절 알아보면은 주님께서 심판하신 칠 년 대환란, 준비사항 보충 계시 기록되었네. 팔 장의 칠 절부터 십이 장까지 천삼 년 반 사건들과 보충 계시록, 십삼 장으로부터 십구 장까지 구삼 년 반 사건들과 보충 계시라. 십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 천년왕국 대한 말씀 기록되었네. 십일 절로 십오 절은 백보좌 심판, 각 사람 행한 대로 심판을 받네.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시작하여서 이십이 장 오 절까지 신천신지로, 이십이 장 육 절부터 끝절까지는 마지막 경고 말씀 기록되었네.
아멘. 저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계시록 칠 장 이 강을 강의하게 된 영광스러운 교회 서제윤 강사입니다. 만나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coughs> 하나님 아버지, 이제 계시록 칠 장 이 강을 강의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님들이 요한계시록을 시원하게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이제 요한계시록 전체 목차를 보겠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함께 연구할 과목은 계시록 칠 장 이 강입니다. 네, 요한계시록 칠 장 이 강입니다. 계시록 칠 장 목차입니다. 큰 환난을 통과하는 성도들. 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부분적 해설입니다.
먼저 이 일 후에란 앞에서 십사만 사천 명에 대한 계시를 받은 후에 또 다른 계시가 나타났음을 알려주는 접속어입니다. 사도 요한은 큰 환난을 면제받은 이만 종 십사만 사천 명에 대한 계시를 받은 후에 또 다른 계시의 첫 번째 장면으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이란 온 세상 만국을 의미합니다. 보충 설명입니다. 교회 시대의 만국은 계시록 오 장 구 절을 보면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라고 했습니다. 전 삼 년 반 시대의 만국 계시록 십일 장 구 절을 보면 시작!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 목도하며 무덤에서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아멘이라고 했습니다. 후 삼 년 반 시대의 만국은 계시록 십삼 장 칠 절을 보면 시작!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아멘. 계시록 십사 장 육 절을 보면 시작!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아멘. 그리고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라는 표현한 이유는 십사만 사천 명은 쉽게 셀 수는 있었지만 큰 환난을 통과하는 성도들은 도저히 셀 수 없을 만큼 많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이 본 온 세상 만국은 도저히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큰 환난을 통과하는 성도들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 있었습니다. 흰 옷을 입었다는 것은 큰 환난을 통과하면서 자기 옷, 즉 자기의 행실을 정결케 한 후에 영적 할례, 즉 흰 옷을 입고 천국에 들어갔다는 뜻입니다. 생각해 볼 것은 큰 환난을 통과하는 성도들이 어디에서 흰 옷을 입고 천국에 들어갔느냐는 것입니다. 보충 설명입니다. 흰 옷을 입은 장소는 이스라엘 왕국의 발달 과정에서는 할례산입니다. 그리고 칠 년 대환란 통과하는 성도들은 천년 왕국 입구입니다. 또한 정결케 되지 못하고 죽은 성도들은 교육받은 낙원 입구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종려가, 종려가지를 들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구원과 승리에 대한 감사를 표시하는 모습입니다.
보충 설명입니다. 종려나무 대추야자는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 절을 보면 시작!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가지와 무성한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칠 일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아멘. 보충 설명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팔 장 십오 절을 보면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취하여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하였는지라고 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입니다. 시작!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아멘. 이와 같이 승리의 상징으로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고 호산나라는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구 절 말씀을 정리해보면 우리는 지금까지 구 절 말씀 중 이 일 후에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흰옷을 입었다, 종려가지를 들었다에 대하여 부분적으로 해설해 보았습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섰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가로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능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로다. 아멘 하더라. 전체 해설입니다. 큰 환난을 통과하여 천국에 들어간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구원해 주신 어린 양과 하나님께 찬송하고 모든 천사들도 경배와 찬송을 드리는 장면입니다. 큰 환난을 통과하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찬양에 천사들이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성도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던 모든 천사들이 큰 지혜와 능력으로 모든 성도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아멘.
보충 설명입니다. 계시록 오 장 십이 절을 보면 시작! 큰 음성으로 가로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아멘. 여기에서 천사들이 어린 양의 부유함에 대해서도 찬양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 시작! 장로 중에 하나가 응답하여 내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뇨? 내가 가로되 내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아멘. 전체 해설입니다. 이십사 장로 중에 한 분이 사도 요한에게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이며 어디서 왔느냐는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사도 요한 자신은 이 질문에 대하여 알지 못함으로 답변할 수 없지만 장로님께서는 알고 계실 터이니 가르쳐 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때 어디서 왔느냐는 질문에 대하여 장로는 큰 환난을 통과한 자들이라고 답변했으며 누구냐라는 질문에 대하여는 큰 환난을 통과하면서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즉 자기 행실을 빨아 정결케 된 성도들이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어린 양 피에 그 옷을 희게 하였다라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교회 시대의 이긴 자들 가운데 나온 사데 교회 사자에게 보낸 편지를 참조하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어린 양 피에 자기 행실을 빨아 정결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판서를 통해서 또 어, 행실의 옷에 대해서 네. 어, 행실의 옷이 있습니다. 행실의 옷은 옷에는 일단 첫째는 첫째는 그 옷입니다. 그 옷은 계시록, 네, 계시록 삼 장 사 절에서 말씀, 네, 칠 장 십사 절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기 옷입니다. 네, 자기 옷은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두루마기입니다. 그 두루마기. 그 두루마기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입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보충 설명입니다. 자기 옷을 빨 때 꼭 필요한 조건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는 어린 양의 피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연단받을 수 있는 환경이 가장 중요하고요. 세 번째는 이제 맑은 물, 맑은 물이 있어야 자기 옷을 빨 수 있고, 네 번째는 빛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순종하는 의지입니다. 네, 이것이 정말 중요하죠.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정리해보면 우리는 지금까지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 전체 해설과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희게 하였다라는 말씀에 대하여 부분적으로 해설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저희가 다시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 아니할지니. 아멘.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저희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저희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로라. 아멘. 전체 해설입니다. 그 환난을 통과한 성도들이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성전, 즉 천국에서 영원토록 하나님을 경배하며 복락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가리켜 말합니다. 이 성도들은 큰 환난을 통과할 때 자기 옷을 깨끗하게 빨고 흰 옷을 입고 영원한 장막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럼 부분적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전이라는 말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장소라는 뜻입니다. 보충 설명입니다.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천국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긴다는 뜻입니다. 천국에는 밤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말을 밤낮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이 성도들의 영원한 장막은 어디일까요? 천년왕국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에 기록한 바와 같이 신천지에 준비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을 보면 시작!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아멘이라고 했습니다.
영원한 장막을 준비해 놓은 신천신지는 마귀도 없고 죄도 없고 불행도 없고 행복으로 충만한 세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환란을 통과할 때와 같이 배고픔이나 목마름, 태양, 태양열에 상하는 것과 같은 재앙이 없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보좌에 계신 어린 양 예수님께서는 큰 환란을 통과하는 동안에 선한 목자가 되셔서 인도하였고 천국에서도 영원토록 선한 목자가 되셔서 생명수를 마시며 살 수 있도록 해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에 들어간 성도들은 대환란을 통과할 때와 같이 눈물을 흘리는 일이 결코 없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서 칠 절을 보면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가라사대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라 되리라. 아멘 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정리해보면 우리는 지금까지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전체 해설과 성전 성도들의 영원한 장막, 신천 신지, 보좌에 계신 어린 양 예수님에 대하여 부분적으로 해설해 보았습니다. 칠 장 말씀을 총 정리해보면 우리는 지금까지 큰 환란을 면제받은 입맞은 종 십사만 사천 명, 큰 환란을 통과하는 성도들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 끝으로 복음성가 이십오 장을 부른 후에 계시록 칠 장 이 강을 통해 깨달은 내용을 붙잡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무리 기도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복음성가 이십오 장 영광의 나라, 네, 같이 찬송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아름답도다. 주님이 계신 영광의 나라. 너무나도 귀하도다. 주님이 계신 영광의 보좌.
너무나도 아름답도다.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너무나도 귀하도다. 주님 계신 영광의 보좌. 아, 저 영광의 나라 제가 소망하옵니다.
제가 들고 갈 수 없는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금은 보화 다 준다 해도 나는 나는 기쁘지 않아. 예수님만 바라보니 세상 영화 부럽지 않아. 아, 영광의 나라 제가 사모하오네 거듭난 갈 수 있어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재림의 주 곧 오시리니 밝은 등불 풍성한 기름 늘 깨어서 준비를 하세. 아, 영광의 나라 제가 기다리오네 할렐루야 속히 오소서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계시록 칠 장을 통해 두 분류로 구분된 성도님들에 대하여 잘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십사만 사천 명을 목표로 최선을 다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